구원 나 이걸 들어와? 들어오면 혼내줘야죠. 이게 라칸의 티키타카입니다. 오늘의 콩티엠아이는 제가 최근에 밥 먹으면서 넷플릭스의 사이키 쿠스오의 재난이라는 애니메이션을 보고 있는데 되게 약간 생각 없이 뇌 빼고 보기 편하더라고요. 그래서 혹시 밥 먹을 때 좀 심심하신 분들은 사이키 쿠스오의 재난 검색하고 한번 봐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약간 병맛 애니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서포터 친구들 안녕하세요, 라콩입니다. 자, 오늘은 이제 모든 프로 선수들이 선택한 일 코어 구원 라칸을 완벽하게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일 코어를 구원으로 올릴 때 달라지는 플레이 스타일도 있지만 라칸 자체 꿀팁이나 콤보들도 정말 완벽하게 들어가 있으니까 여러분들은 꼭 이번 영상 끝까지 보셔서 라칸을 주력 픽으로 하셨으면 좋겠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원챔으로 마스터를 찍으라 그러면은 선택지 중에 라칸도 들어가 있습니다. 그만큼 카운터도 거의 없다는 점. 자, 먼저 룬 같은 경우에는 봉풀주를 기반으로 이제 마법의 신발 들어주신 다음에 이 깊은 와드, 궁사 들어두는 게 거의 메인 룬이에요. 곧 있으면 봉풀주가 살짝 너프 먹는다고 하는데 아마 라칸이랑 브라움까지는 봉풀주 좀 쓸 것 같고, 그 다음에 좀 레오나, 노틸, 쓰레쉬 이런 친구들이 이제 좀 여진이나 빙결을 쓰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그 다음에 아이템 같은 경우에는 쿨감신의 구원 무조건 선템으로 올려주고, 그 다음에 솔라리까지가 거의 고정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 다음에 만약에 치감이 필요하면은 가시갑옷을 올리고, 우리 팀이 에이피가 많으면 심연의 가면을 올리면 되는데 좀 애매하다 또는 아이템을 고정으로 가고 싶다 하시면 그냥 지크의 융합 올리셔도 라칸이랑 굉장히 잘 어울립니다. 그 다음에 서포트 아이템은 개인적으로 썰매랑 천상의 이 둘 중 하나인데, 만약에 우리 팀이 이니시가 좀 부족해 그러면은 썰매를 올려주시고, 만약에 우리 팀 이니시가 충분하거나 탱커가 없어 그러면은 천상의 이 올려주시면 됩니다. 머리 아프시면 그냥 천상의 이 사시면 돼요. 라칸은 개인적으로 카운터가 좀 후반 바라보는 util 서포터예요. 예를 들어서 뭐 또나 아니면은 뭐 소라카 이런 친구들이 라인전에서 킬각 내기 힘든데 후반 갔을 때 value가 너무 높아져서 굳이 밴할 필요는 없고 그냥 조금 까다롭다 정도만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잘 어울리는 원딜은 뭐 자야나 또는 은신인 트위치 또는 요즘 new meta로 나오는 아크샨도 은신인데 라칸이 은신의 이 스킬 타고 이니시를 열 수가 있어서 추천드리면서 바로 인게임에서 완벽한 구원 라칸 사용법 마스터 구간 솔로 랭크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뿅!
이렇게 화려한 춤은 본 적도 없을걸?
아이고, 어? 내가 먹었네? 어, 신발 나이스. 아, 신발 못 사는구나. 아, 신발 못 사지, 나. 이렇게 된 이상 일 레, 아니, 피용화 스타트. 요정의 부정을 통해 마나를 채운다. 일단
인간들을 해치고 싶은 게 아니야.
생성되었습니다.
제가 솔라리가 아닌 구원이기 때문에 솔라리면은 그냥 뼈방패 올리면 되는데 요정의 부적 사서 마나 최대한 수급하면서, 사실 요부 하나만 사도 초반에 탱서포 마나 관리가 되게 편해지거든?
그래가지고 그냥 mana가 거의 무제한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아, 두 달 전이에요? 어, 뭐지? 나 왜 최근에 봉쇄로 라칸 선수 뽑은 것 같지?
내 매력을 과소평가했나 본데.
바로 이래 찍자마자 그냥 Q 찍, 아니, Q 찍어줄게요. 이거는 어차피 있을만한 딜리 팀 안 나오거든. 에? 이거를? 이걸 들어온다고요, 카이사님?
필요 없는 거야.
잘 가요, 루시안님. 이런 식으로 라칸 티키타카가 굉장히 좋기 때문에 그 치고 빠지는 게 가능하기 때문에 아마 제가 이 렙에 이 스킬 안 배우고 Q 배워서 그냥 카이사님이 들어오신 것 같거든요. 근데 탈진을 들었기 때문에 저런 킬각이 굉장히 유연하게 대처할 수 있죠. 심지어 이거는 왜 크냐면 상대가 봉풀주 브라움이 아니라 수호자 브라움이거든? 수호자가 봉풀주보다 라인전이 훨씬 좋아. 계속 쉴드 생기기 때문에 봉풀주가 시간 지나면 지날수록 좋고 로밍 다니고 할 때. 그래서 저는 value spell 들었는데 초반에 루시안님이 이 킬 냈기 때문에 이젠 핑와 깔고 주도권을 확 잡을 수 있습니다. 이제 계속 더블유 이 이용해서 마나, 그 마나템도 샀잖아. 계속 W 쓰고 안 맞으면 E로 빠지면 그만. 약간 이런 마인드로 싸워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Q 맞춰서 피해복 해주고 이제 계속 이기적인 딜교할 거예요.
마법은
이런 식으로 E는 두 번 쓸 수 있으니까 한 번 쓴 다음에 그 좀 기다렸다가 쿨 돌리고 큐이 맞춰서 피해복. 이거는 카직스님 포기하더라도 여길 노리자. 나이스. 하고 포션 먹-, 먹어주고 싸울 때 E! E 한 번 더. 아, 까비.
아군이 당했습니다.
까비. 이런 식으로 라칸은 더블유 이가 이동 스킬인데 E를 두 번 쓸 수 있으니까 이동 스킬이 세 개잖아. 그래서 초반에 합류해주는 게 되게 좋습니다. 그래서 구원의 장점이 하나 더 있어. teamfight도 진짜 좋은데 일단 체력 회복 및 보호막 효과, 라칸 Q 피해복이랑 E 스킬 쉴드도 들어가거든요. 그래가지고 체력 회복 및 보호막 효과도 되게 좋은데 거기에 마나 재생이 붙어 있어서 탱 서포트들이 mana가 부족할 때가 가끔 있거든. 그거를 완벽하게 커버할 수 있다. 그것도 큰 장점입니다. 아, 미안. 그 다음에 그냥 W를 맞춘 다음에 Q를 맞춰서 피해복 시키는 방법도 있어요. 우리 원딜. 이런 W 맞춰. 그 다음에 Q를 맞춰서 E 쓴 다음에 빠지면 우리 원딜 피해복이 가능하다. 상대팀 피 빼고. 이것도 라칸의 되게 이기적인 스킬입니다. 이거는 점화 쿨 타임 돌리는 거라 그냥 바로 쓸게요.
이런 식으로 그냥 점화 바로 써서 다시 탈진으로 만들어주고 동풀주 쿨 돌린다 정도로만 생각해주셔도 괜찮아요.
봇과 꿀벌 사이엔 거친 야생이 존재하지.
카직스님, 누가 그렇게 음침하게 숨어있더래.
우리를 새장에 가둬두려고?
이거는 딱 여기까지만. 원래 브라움도 잡을 수 있는데 턴이 너무 길어지니까 카이사님 풀 뺀 거에 만족하고 육 렙 찍고 집.
빨리 와.
집 좀 가자. 아, 카직스님이 위에 있잖아. 그 말인 즉슨 아직 유충을 안 쳤다는 소리거든? 그래서 유충으로 이제 턴 잡아주면 됩니다. 피즈님 용감하네. 저기서 재간둥이는 씨에스 먹는 데 쓰네.
전부 다
용감하네, 피즈님. 아, 킬? 아, 쏘리, 쏘리. 그냥 잡아야 된다 생각했다. 재간둥이 쿨을 몰라서. 저거는 근데 어쩔 수 없습니다. 재간둥이 쿨 모르면은 죽이는 게 맞아.
인간들은 신경을 진지해야 한다고 생각하더군. 그게 문제야, 그게.
이거는 그냥 피만 깎아주고 유충을 먹을 준비. 사이퍼스님? 턴이 좀 많이 긴데? 음, 그치, 그치. 블루 먹다가도 오는 센스. 정글러 좋아요. 이거는 카직스님 이제 근처에 있으니까 싸우지 말라는 뜻. 우리 카직스님 그 점프한 거 맞아? 괜찮아요, 그 점프해도? 오! 무빙 인정. 이거는 카이사를 못 잡더라도 저렇게 들어오는 암살자부터 잡아줘야 됩니다. 카이사님 배리어 있겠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배리어 없으면은 점멸 W로 킬각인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있네, 있네.
당신이 학살 중입니다.
그러면은 배리어가 끝나기 기다렸다 잡으면 됩니다. 어때요? 참 쉽죠? 배리어가 쿨 타임, 아니, 지속 시간이 있거든? 그래서 이 점 오 초가 딱 지나는 순간 점멸 써서 평타로 잡아주면은 저런 딸피로 배리어로 살아나가려는 아주 괘씸한 행동을 막을 수가 있다. 방금 카이사님이 우리 팀이 다 보였잖아. 정글이 위에 보여, 정글탑이 위에 보였고 미드 원딜이 바-, 아래에 보였잖아. 그래서 미드에서 욕심낸 거였거든? 그래서 서포터가 저런 거 돌아다니면서 계속 휘저 놓으면, 아, 휘저 놓으면 좋습니다. 보통 서포터는 좀 계산해서 빼거든?
인간들은 우리 종족을 절대 이해할 수 없는 거야.
왜 그런지 모르겠어. 갑자기 자존심 상하네.
이 음악을 듣기 전까지.
방패 끝나면 어떡하게. 바로 구원. 이렇게 구원이 피해복 효과가 참 좋다. 아, 구원이니까 웬만하면 천상의 이 탱킹이 안 되니까. 절로 가네. 아니, 카이사리 점프를 쩔러 뛰네. 미안. 이러면 라칸 지금 퍼펙트로 킬관이 십삼이면 굉장히 영향력이 크죠? 아, 이거 좀 살리기 애매한데? 우리 사일러스님 풀까지 있으니까 이동기가 많긴 하네. 응, 맛있겠다. 이십사 원 나이스. 서포터 이런 플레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아, 진짜 이거는 웃자고 하는 소리가 아니라 상대 정글 귀찮게 하는 거 진짜 중요합니다. 서포터가. 저게 멘탈이 진짜 나가요. 타워 한 대 톡? 이런 식으로 타워 한두 대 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다. 미드 타워는. 구원 나이스. 이걸 들어와? 들어오면 혼내줘야죠. 이게 라칸의 티키타카입니다. 이동기가 많아서 저런 식으로 훅 들어오는 거 막아내기 좋아. 게다가 구원까지 있으니까 더 좋겠죠?
포탑을 파.
이거는 풀감신 좀 업그레이드 할게요. 자, 이렇게 구원 라칸 강의 마치는데 첫템으로 구원보다도 굉장히 좋기 때문에 여러분들 해보시길 바라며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뿅!